나빌님, 요즘 사람들이 라테일 왜 자꾸 망했다는 소리 하나요? 예전에도 이런 소리 듣고 버텨온 게임인가 저 충분히 재밌긴 한데 라고 하셨는데요. 음, 즐겨. 어, 이럴 때를 즐기세요. 왜냐면 제가 이 게임 십삼 년 했는데요. 십삼 년 동안 이맘때쯤에는요 항상 이런 소리 나왔어요. 네, 원래 이렇습니다. 음, 이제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유를 들어보시면 아, 이런 이유 때문이겠구나 라고 납득이 될 겁니다. 일단 어느 게임이든지 이 분기, 사 분기, 그러니까 여름 대규모 업데이트랑 겨울 대규모 업데이트 때가 성수기예요. 그리고 유저 유입을 그나마 덜 노리거나 안 노리거나 아니면 내실을 다시거나 할 때가 이제 봄, 가을이거든요. 그때는요 이제 비수기라고 해가지고요 유저들이 좀 빠져나가는 시기이기도 하고 할 거 좀 이것저것 많이 해가지고 할 게 많이 없기도 해가지고 게임을 쉬는 분들도 많고 하는 그런 시기예요. 이건 라테일뿐만이 아닙니다. 대다수의 게임들이 일 분기, 삼 분기는 비수기, 이 분기, 사 분기는 성수기 이런 식으로 돌아가요. 라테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마이너 게임이라서요 비수기인 게요 더욱더 좀 티가 날 수밖에 없기도 해. 그러다 보니까 비수기에 유저 이탈되거나 유저들이 좀 게임을 쉬는 경우가 더 잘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나도 부정하지 않아. 유저 꽤나 줄었어요. 음, 근데 함정은 한 최근 오 년? 칠 년? 십 년? 이렇게 봤을 때는요 유저 수가 지금 시기에 가장 많습니다. 아무래도 잔류 유저가 많이 늘어나가지고요. 근데도 왜 망했다 망했다 소리가 나올까? 라고 한다면 보통 이맘때쯤 그런 소리가 나온다 했잖아. 할 거 없는 사람들 많아졌고 유저 이탈률 확실히 꽤나 있을 때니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지. 아, 유저 줄어들어. 내 주변 사람들이 접고 있어, 떠나고 있어 하니까 이제 평소에 불만이 있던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야. 아, 이 게임의 문제는 뭐다. 어, 얘들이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라면서. 그러면서 그 과정에 극단주의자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 너희들이 이렇게 안 했으니까 망겜이 되는 거지! 하면서 이제 망겜론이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음, 항상 이래왔어요. 매년 망겜주의자들은 보통 이맘때쯤 등장합니다. 아, 이렇게 들으니까 아시겠죠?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어느 게임이든지 문제는 있습니다. 어느 게임이든지 개선할 게 있고 어느 게임이든지 문제가 있어요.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요 유저들이 목소리 내는 건 정상입니다. 오히려 그런 목소리를 안 낸다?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런 목소리가 없는 게임이다? 유저들이 그만큼 게임의 애정이 떨어지고 그 정도로 유저가 없다라는 증거거든. 근데 라테일 같은 경우는 이맘때쯤이나 그런 소리가 나온다는 건요, 이 게임에 애정이 있으신 분들이 걱정이 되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게 제일 큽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 같은 경우에는 또 한 가지가 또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엘리 가치요. 뭐 당연하게도 비수기 돌입하면 뭐 맞출 거 다 맞추고 할 거 다 한 사람들이 뭐 쌀파리로 전향되거나 그거 아니라면 쌀파리로 전향되지 않더라도 게임에 엘리를 계속 쌓아버리잖아. 엘리를 소멸시키지 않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엘리 가격이 내려가는 환경이 만들어졌는데 지금 라테일은요 거기에다가 형사 문제까지 좀 복합적으로 섞여 있어요. 형사들이 지금 미쳐 날뛰고 있거든.
뭐 어느 게임든지 형사의 그 골머리 앓는 거는 뭐 어쩔 수 없긴 한데요. 지금 라테일은 그게 좀 심각하게 적용되기도 하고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까지 복합적으로 섞여가지고 또 망겜론자들이 여기저기서 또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엘리 가치 떨어지는 게 결국에는 그 게임 안에서 엘리가 많이 쌓이는 것 플러스 형사들이 그걸 가속화시키는 거, 이 두 가지 이유가 섞여 있다 보니까 엘리 소멸할 요소가 딱히 없는데 비수기라서 더 없어. 게임 내 엘리가 더욱더 잘 쌓일 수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엘리 가치가 더욱더 빠르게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더 걱정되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엘리 소멸 관련해가지고 게임 내 쌓인 엘리를 소모를 좀 시켜야 돼요. 그리고 형사를 어떻게 좀 해야 돼. 지금 형사가 너무 날뛰고 있어가지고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야기는 요까지예요. 네. 그리고 여담으로요, 지금 상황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게임사가 인지를 하고 있을 거야. 인지를 하고 있는데, 아, 이럴 때 좀 공지로 좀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텐데, 아, 이런 걸 이야기 안 해준다는 게 참 아쉬워. 다른 게임도 민심 너무 안 좋을 때는 공지 한번 올려가지고 좀 이것저것 말하긴 하는데, 라테일은 여태까지 민심이고 자시고 안내해줄 만한 것만 안내해주고 그거 아니면 딱히 안내가 없었어가지고, 안 그래도 문제가 심각한 거 관련해가지고 유저들 좀 답답한 것 좀 해소도 시킬 겸 어, 공지를 올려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떻게 되려나.